그 낚시하는데 좀 가세요.
내 펫 이름 좀 볼래?
아, 단차. 니 얼굴 개꼴받네 진짜. 딱 10만원만 모아서 단차 해볼까? 아, 근데 내 운 봐서는 절대 이거 단차를 안 뜨는데 이거. 아, 부럽다. S급 너무 부럽다. 아, 짜증나네. 60만원이나 썼네. 저거 채팅 차단 못 박냐 저거? <laughs> 돈 빌려드립니다 씨. 그 20만원 빌립니다. <laughs> 20만원 좀.
그래.
근데 지금 약탈꾼으로 전직해서 마을 한번 싹 털면은 못해도 한 10만원 나올 것 같거든? 아, 아니야. 아직은 때가 아니야. 그렇게 10만원 털어도 어차피 뒤 나올 텐데 왜 하냐고? 네 집부터 털 거야. 조심해. 솔직히 어부나 뭐 광부나 뭐 요리사 솔직히 터는 맛이 없어 사실. 농부가 제일 제일 맛있지 털었을 때. 값어치가 제일 높지. 아니, 이 시간에 딸깍했으면 얼마 벌었을까? 이거 돌아다니는데 메리트가 없는데 안 나와서? 너무 안 나오는데? 안 나온다? 그냥 딸깍이나 하러 가죠. 딸깍이로 하는 게 맞는 것 같다. 다시 본업으로 돌아갈 시간인 것 같습니다, 여러분들.
아, 근데 좀 그러네. 이제 약간 돈에 대한 욕심이 없어졌달까?
그 혹시 그러면 나한테 그거를 줄래? 이 농장을? 어때? 사실 농사가 꿈이었을지도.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 그냥 저걸로 돌아갈까 나도? 농사나 할까? 농족후 가입시 전원 토양 60개 100% 증정 문의 민기증? 네브라 형 S급 5회 노노잖아. 토양 100개는 주지 뭔 60개야. 약탈꾼도 4차까지 있나? 아, 4차를 해야지 TNT가 사용 가능해. 아, 그 혹시 약탈자 하면 남의 집 다 부수기 가능?
응, 부셔봐. 접으면 그만이야.
접으면 네 농장 내꺼? 아, 마음이 편안해진다. 이 딸깍. 역시 딸깍이 최고야. 아, 이거 스택을 빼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저 두 번만 빼주십시오. 자, 두 번 따닥 해주세요. 오! DC. 제발! 아니, 왜 펫 뽑기만 못하냐? 아니, 지금 여기서 할 수 있는 거 펫 뽑기 빼고 운 다 좋았어. 이거 봐. 아니, 이거 물고기로 스택 다 빨린다니까 이거? 아니, 뭔 물고기만 나와. 이거 0.8%인데 이거 잘 낚여 이거는. 아, 진짜 30만원 모으자 이거. 진짜 3연차 돌리자. 아니, 이거 1연차씩 단차에서 안 나오니까 너무 감질맛 나서 이거 화가 날라 그러거든?
한 번에 짜라락 3번 뽑자. 이 서버에서 내가 가장 돈을 많이 쓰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. 근데 이거 농장 진짜 한 10층 높이로 쌓아놓은 다음에 농장 제대로 운영만 해도 사실 돈 엄청 많이 벌겠는데? 자금을 모아서 차라리 나도 농부로 갈까? 약간 지금 꺾이고 있어 지금. 농부 돈 버는 거 보니까. 아, 딱 한 번만 해볼까?
어, 노래 정신 나갈 것 같아.
한 번만 해보자.
적대적 생명체 소리.
오, 천사링.
천사링.
와우.
<laughs> 아니 대머리라서 왜 이렇게 웃기냐?
와.
와, 천사 번호.
그리고 저 보는 거 휠도.
오!
오, 뭐야? 와.
와, 피닉스 날개 치장품.
오.
이게 나온다고?
미쳤다.
와, 지금 생머리 개구리인데.
와.
야.
와, 나야.
와.
그
와, 못
아 근데
모자 좀
참아.
개구리 모자.
벗어주실래요?
<laughs>
<laughs> 나야.
두 번만 더 사. 가자!
이건 그냥 불타는 개구리 아니야.
아이고 공주님, 공주님.
주작.
와.
아, 눈이 안 보이는데. <laughs>
와, 너무
눈 어디 갔어?
아니, 삽살개 아니야, 이거?
아름답다.
<laughs> 진짜 삽살개.
<laughs> 삽살개인데.
아니, 눈 어디 갔어?
아 너무 웃겨.
아, 농부가 미래인 것 같긴 하다, 아무리 봐도. 오, 씨앗 자란다. 잘한다, 잘한다. 뭔가 생긴 건 그냥 콩나물인데? 원래 대파가 이렇게 자라나? 나는 부자가 되겠다. 약간 최종 보스까지 다 잡고 온 용사가 할 거 없어가지고 그냥 귀농하러 온 것처럼 보이겠는데? 초반에는 광질로 시작해서 아이템 맞추고 인챈트 한 다음에 어부가 됐다가 펫 뽑기를 하다가 너무 안 나와서 미쳐버린 정춘보는 결국 돈이 많은 농사를 선택했다. 아니, 농부 이거 여간 귀찮은 게 아니네 이거? 왜 벌써 딸까기가 그립지? 아니, 왜 안 나와? 안 나와 임마! 뭐지? 바다 위에 뭐야?
이지.
오. 아니, 님들 웃긴 게 뭔 줄 알아요? 지금 네 앞머리 있잖아. 지금 나랑 <laughs> 지금 거의 똑같다? 나도 거의 눈이 안 보여. 앞머리 내리면은 주인 닮았어 지금. 야, 이거 파 엄청 많이 나온다. 농부가 미래인 것 같은데 이거? 나 확실한 거는 땅만 보긴 하는데 재밌어. 오랜만이야 내지. 이거 철거해야 되지 않나? 어? 개꿀맛. <laughs> 아니 뭐지? <laughs> 아니 아까 안 나왔는데? 분명히? 그 집터 옮긴 건데? 아, 건차 때문에 버그가 있었나 보네 그러면.
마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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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. 내 집 처리하기. 야, 내 집 맛집인데 이거? 너무 맛있는데? 이거 토양도 가져가도 되나? 빰빰빰빰. 아니 뭐야, 아쿠아마린으로 집 짓네? <laughs> 아니 집이 파랑파랑 하시네요.
안녕하세요.
오, 약간 바다 뿌띠 바다 신전 같은데
예쁘지?
블록이 이쁘네.
맞지?
바다 랜턴 이쁘네. 바다 랜턴.
선물이야.
징징이로 도색한 느낌이라는데 투수가?
누구야?
<laughs> 아, 안돼.
아이디 좀. <laughs>
투수 지켜. 15,000원? 괜찮은데? 한 사이클에 저 정도 나온다고? 돈이 꽤 되는구나. 이게 농부? 진짜 고점이 높네 확실히. 뭔가 님들 게임 캐릭터에 나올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? 앞머리를 가린 머리카락과 등 뒤에 검 세 자루. 인간형 스킨이었으면은 뭔가 멋있었겠는데 얼굴이 보노보노라 그냥 삽살개네. <laughs> 어허, 옷걸이라니. 팩트 폭행하지 마세요. 깜짝이야. 물고기인 줄 알았어요. <laughs> 형,
뭐야? 어.
사람 한 명만 초대해줘.
누구?
김덕만.
아, 싫어.
<laughs>
<laughs>
그렇대요, 덕만님. 예. 괜찮니, 파들아? 안 돼! 종이로 변했어. 아니, 내 파들. <laughs> 아, 진짜 머리에 종이가 있네. <laughs> 와, 머리에 왜 종이가 두 개야?
안녕하세요. <laughs> 뭐야, 두 개야? 오, 뭐야?
두 갠데? <laughs> 하나 더 있는데?
<laughs>
내 머리에도 뭐 하나 더 있네, 이거? 뭐냐, 이거? 내 머리에도 종이 있네?
아, 맞네. 내 날개가 없어졌어.
나는 내 가방이 사라졌어. 아, 이거 저게 그건가 보다. 위에 머리에 떠있는 게 등 뒤에 치장인가 보네.
아.